한꺼번에 올렸어. 이게 작아 보여? 뭐야?
가, 가.
방어가 너 잡는 거 아니고?
어.
일을 한꺼번에 올렸어.
아. 아, 이쯤 되면 이거 넣어야 돼요?
네.
아하.
야, 뭐 우리 거를 갖고 와. 니네 거 있잖아.
뭐?
소화주. 이것도 불나면 꺼야 돼.
난 전문가지. 그래도 될 것 같아.
본부장님이 올려준 고기.
껍데기랑 별로 안.
아니 얼마 전에 구독자분이 막 그러더라고. 어 언니 이제 옛날 회사 사람들 안 만나요? 이래가지고.
짠.
응. 어 맛있다.
어허?
응.
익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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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네, 감사합니다. 빨리 버드릴게요. 아, 떡 망했어. 예쁘게 굽고 있었는데.
아니야, 일단 하나 먹어. 힘내서 구워야 되니까 일단 하나 먹어.
음.
우리 힘내야 돼.
돼지 껍데기 너무 맛있어.
한잔해.
짠.
짠, 한잔해.
음. 나도 음료수 먹을래.
음료수 가져와.
가져오면 돼 그냥?
어. 말씀드리고 가져와.
환타. 언니 파인맛. 아니, 향이야.
어 이거 줄게. 보, 보림이죠 사이다.
아, 사이다, 사이다 보림이?
어, 나 이거 환타 파인맛.
환타 보면 돼.
어? 제로다 야.
왔다, 왔다. 저기 왔다.
어? 제로다.
오.
어, 니네도 데려가 있어?
응. 유연이 안녕.
유연아.
어, 유연아 너 엄청 컸다.
인사. 너 또 반팔 입고 갔냐?
열이 많아서? 아니, 여기 익었어.
저 잠바 내 잠바잖아.
좋겠다. 같이 입을 수 있어서.
유연아, 일로 와봐. 여기 한번, 일로 와봐. 여기 한번 나와봐.
유연이 발 사이즈 몇이야?
지금 삼십오.
이따가 내 차에서 한번 구경해볼래?
줘, 줘, 줘. 어, 콜렉션?
집 정리한다고.
어.
내가 옛날에 신던 그 모아놓은 코르테즈 박스를 내, 내 차에다가 넣어놓은 거야.
어. 흑임자, 흑임자 디카페인으로.
이거 해. 잘못 깔았네.
맛있는데? 옥락산 어때?
내가 평소에 먹던 맛이 많이 나네. 드세요. 어, 또 한, 드셔, 드시고 싶으시면 지금 딱 얘기해요.
아, 맛있겠다.
게 아니고 봐주면 이것도 해줘?
뭔데?
연유. 연유 뿌려?
아니, 안 뿌릴래.
연유 언니?
엄마 이거 해줘.
연유 안 뿌려?
왜? 왜 나도
연유가 여기다 뿌리는 거네.
여기다 뿌리는 거지.
맞네, 연유 여기다 뿌리는 거네. 뿌려줄게.
숟가락. 아, 칼, 칼 하나밖에 없어?
하나밖에 안 주셨어.
얘는 그냥 위에서부터 어,
이거지. 어때? 맛있어? 어, 이게 들어가니까.
음, 맛있네.
이모들 좀 먹어보라 그래.
아니? 아니, 나 진짜 들어가고 싶은데 머리가 안 돌아가. 근데 이제 계산을 못 할 것 같아.
먹어봐, 보려라. 음, 음, 먹어, 먹어. 아니, 유연이 먹어.
아, 먹어, 먹어.
아니, 좀 맛보세요.
보통 제가 테무에서 뭐를 살 때는 엄청 할인할 때 이것저것 담아놨다가 결제를 해가지고 솔직히 내가 뭘 샀지? 이러는 것도 많고 어, 내가 이런 걸 샀나 하는 게 되게 많은 게 사이트에서 보는 거랑 실제로 왔을 때 좀 다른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아시다시피 제가 좀 조끼 덕후잖아요. 이거 세일해가지고 가격이 저렴했었던 것 같거든요. <laughs> 저 이거 얼마 주고 샀지? 팔천, 팔천 얼마였어요. 그래서 그냥 집에서 따뜻하게 막 입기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샀는데 어, 따뜻하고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할머니 조끼 같긴 하지만 또 이런 게 따뜻하거든요. 막 입기도 좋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 테무에서 사는 바지들이 저한테 잘 맞아요. 이게 미디 길이 이런 게 저한테 잘 맞고 바지도 가격대도 저렴하고 이것저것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기 괜찮더라고요. 이것도 그냥 이렇게 기모 바지인데 그냥 엄청 편해 보이고 여기 밑에는 이런 주름이 있거든요. 얘도 한 구천 원 조금 안 되는 금액이었던 것 같은데 얘도 그냥 막 입기 괜찮을 것 같아요. 방한용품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이렇게 배에다가 해서 얘를 키면 얘가 이렇게 따뜻한, 따뜻하게 되는 그런 거거든요. 일단 이렇게 이렇게 꾹 누르면 여기 지금 빨간불이 들어오거든요. 일단 얘를 켜놓고 얼마나 따뜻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쓰는 이런 게 그냥 돼 있으면 이렇게 막 흘러내리거든요. 근데 얘가 이렇게 고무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흘러내리지 않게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이거 너무 <laughs> 너무 가원하신데 이거? 이 끈이 너무 아무튼 이런, 이런 아이인데 안에는 엄청 따뜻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끈이 좀 뭔가 아쉽네. 어, 이거 생각보다 따뜻하고 괜찮은데? 아, 아, 이게 빨강색, 파랑색, 초록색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색깔별로 그 단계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얘는, 얘는 그래도 좀 귀가 많이 안으로 푹 들어있어가지고 얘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응? 얘도 괜찮은데? 얘도 귀를 좀 따뜻하게 덮어준 느낌이어가지고 얘도 괜찮습니다. 음, 얘도 뭐 나쁘진 않은데 그냥 이 모자만 쓰기에는 얘가 좀 짧은 느낌이어가지고 벗겨질 것 같은? 얘는 좀 귀여운 스타일인데 여기 나이스라고 써있고 양털 모자거든요? 이게 작아 보여? 뭐야? <laughs> 안 들어가. 아니, 너무 작은데. 아, 이건 로이를 줘야겠네요. 얘 찍찍이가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좀 얘를 늘려서 써도 되긴 할 것 같긴 한데 그렇다 해도 이 미디가 너무 작은 느낌이야. 이건 김로이 줘야겠다. 아, 이거 모자는 되게 귀여웠는데. 뭐지? 내 머리가 큰 건가? 음, 얘는 다행히 사이즈가 작지 않네요. 이렇게 끈을 묶어서 이렇게 쓸 수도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챙도 큰 편이고. 얘는 팔천구백 원이었어요. 이렇게 위로 묶어서 이렇게 귀도리로 쓸 수도 있고 귀에 아예 내려 쓸 수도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얘는 모자 사이즈가 살짝 크거든요. 안에 이렇게 묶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건 없어요. 얘는 이제 마지막 모자인데 아, 핏이 별로 안 이쁘네요. 여기가 너무 각진 스타일이어가지고 좀 안 이쁘긴 한데 소재 자체가 좀 따뜻한 그런 소재긴 하거든요. 오늘의 저녁입니다. 우동 너구리 군만두 잘 먹겠습니다.
너구리. 음.
아, 근데 이번 감기 진짜 안 떨어진다.
음, 난 거의 다 떨어졌어.
나 어제도 너무 아파가지고 약 먹고 잤어. 배도 아프고.
저렇게 띄엄띄엄 먹으면 안 돼요. 나 그냥 이틀치에서 이틀 다 먹었어.
판콜 먹어서 그런가 봐.
판콜. 응, 그거.
판콜 먹어야. 난 병원 갔다 왔어?
응?
병원 안 갔다 왔어?
응.
판콜이 근데 짱이라고 하긴 했어. 음, 맛있겠다. 저렇게 대용량으로 끓인 거 보면 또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
대용량의 그 살짝 졸여진 국물이 너무 맛있어.
음, 음. 먹으면서 졸여지는 느낌.
응.
아, 좋아. 면접 본다고.
이수근이 던졌는데?
난 옛날에는 군만두 좋아했는데 요즘엔 찐만두가 좋더라.
맛있다.
응. 오늘은 가평에서 이제 연말 모임을 가지기로 해서 가고 있어요. 제가 저번에 남해 가가지고 방어를 잡아왔었거든요. 어, 근데 방어는 생각보다 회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다 좋아하더라고요. 방어 먹을래? 이랬더니 다들 반응이 좋아가지고, 어, 본부장님, 그러니까 우리 푸, 푸 본부장님도 또 좋아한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다 같이 콘도 빌려서 거기서 방어회 먹기로 했어요.
여기 너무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 참 변한 게 없구만. 엘리베이터가 좀 많이 좋아졌네. 아니 근데 말을 어떻게 저렇게 비유를 저렇게.
그때 그때 상황에 맞춰서.
그치? 응. 양말 하나 더 신어야 돼, 달러.
아무것도 아닌데 뭐 밥은 먹었.
헬리 빵집 오늘 우리 돈까스 왔어.
여기 뭐 버린 거지?
아, 아니?
방금.
안 버렸어.
그치?
응.
아, 깜짝아. 아, 나 물에서 여기 나온 줄 알았고 내가 일부러 물을 계속 켜놓은 거거든.
왜?
어, 깜짝아.
아니야, 내가 버렸어. 빵 앞에 이거. 페퍼. 레몬즙.
나 레몬이랑 이런 거를 지금 썰어야 돼가지고.
뿌려가지고.
같이 안, 아니 가기로 한 건 아니고
여기 너무 어두워, 진짜.
응.
면접
조심해라, 야.
이 양파는, 양파도 같이 싸먹는 걸로 있었잖아, 그치?
거기에 주메로 사람 만약에 쓴다고 하면 하는 거고 사장님이
그때.
양파 그냥 스, 슬라이스 해가지고
하면 가는
이거 살짝 써도 되나?
먹을 때 같이 그냥 싸서 먹던데?
이거 날 망가지면 안 되잖아.
거기가
아니야.
캐주얼을 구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아, 아쉽다.
요거 있, 요거 여기 있으니까.
본부장님 방에 쌈장 있어요? 없어요? 쌈장이 부족한가 봐. 알겠어요. 올라오세요. 네.
숟가락 있어.
어?
왜, 왜?
잘못 왔어.
왜?
반반이라며.
반반인데 보쌈이랑 족발 반인데?
맞아, 아까 보, 보면 그렇게.
근데 이건 뭔데?
불주?
불족발 같은데?
잘못 시킨 거 아니야?
어머, 뭐야?
보통 내가 잘못 시켰을 확률이 높지.
봐봐.
아씨. 내가 그거 안 시키려고 반반을 딱 시킨 건데. 반반 족발. 아, 반반 족발이다.
잘못 시켰어?
잘못 시켰네.
잘하셨어요. 빨리 와.
반반 족발?
먹어보나요?
한번 내가 먹어볼게. 그때 그 맛이 똑같은지.
지원인데.
추운 데서 먹어가지고 더 맛있겠다.
음.
캠핑, 캠핑 느낌이야.
두 덩어리 더 있어?
먹어야지 살지. 먹어. 이렇게 먹어. 파이팅.
미나카세야, 미나카세?
응. <laughs> 호강하는 거야, 호강해.
비싼 거 많이 먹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만 딱 해가지고 요거.
어. 어.
여기 있어.
들기름만 띄워가지고.
아, 있어? 근데 진짜 이렇게 먹으니까 체하겠다.
응, 내려와.
그래, 언니 앉아.
그럼 이거 이제 아예 그냥.
아니면 아예 다 앉아서 먹어.
근데 근데 언니 여기 앉아도 노빵.
응.
어, 얘는 왜 안 풀려?
뭐 끓이고 있는 거야, 그러면?
아, 김치 우동.
아.
좀 먹어라 좀.
자리가 없지.
야, 이게 민어가 잡은 거야?
예.
빨리 먹게.
가, 가.
광어가 너 잡는 거 아니고?
남해 손.
내일 또 간다고? 아, 내일 모레?
응. 동해 이번에.
이거를 이거를 이걸 내려놓고.
대구 잡으러.
응.
어.
오, 여기가 사무실이야?
아, 승미 처음 보는구나.
뭔가 되게
아기자기하지? 그렇지 또.
내가 없으니까 그게 없네.
여기 좋다, 여기.
화이트 맥심이 없네.
그리고 냉장고 봐라.
텅 비었다고?
어, 우리한테는 항상.
어, 야, 근데 로비는 이쁘다. 깔끔하니. 그래? 어, 야, 그럼 여기 셀프 체크인 여기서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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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인하는 거야?
체크인하는 거야. 좋네.
어, 나는 괜찮아. 엄마 기다리신다.
음, 괜찮네. 괜찮다, 그거.
어.
네?
짜장 소스 좀 더 달라.
짜장면으로 드시네?
짜장 소스 좀 더 달라고. 여기다가 짜장 한 가지인데.
응. 괜찮네.
어, 제일 바빠. 이거 먹고 시원한 아메- 아메리카노 한 잔 때리면 되겠다, 그치?
난 탄산 때릴래.
짜장이랑 먹으니까 되게 좋네.
간이 맞아요?
자도이드.
피곤하겠다, 너.
오늘 오늘 그 컨셉 아닙니다. 오늘 공과쌤이라 가지고요. 못 받아주겠네요.
본부장님 풀코스.
얘네가 이제 서른아홉 대인데요.
어?
서른아홉.
없어?
내가 마흔둘.
야, 안 돼?
소름 돋지 않아?
알아서 되는 거야?
그렇겠지?